찌는 듯한 더위와 습한 장마를 잠시 잊게 하는 청량한 여름 전시가 한창입니다. 유리와 섬유, 미디어 아트까지 장르도 다양합니다. 박미영 기자입니다.
청주 문화제조창 사 층의 상설 전시 공간입니다. 투명한 유리장 안에 쾌청한 여름의 물성을 담은 유리와 섬유공예 작품 십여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천도가 넘는 불로 끊임없이 다듬고 매만진 끝에 아름다운 예술이 된 형형색색의 반짝이는 유리공예 작품들. 가벼운 소재감을 가진 스판덱스를 한 땀 한 땀 정성껏 꿰매 만든 섬유 조형물도 눈길을 끕니다.
관람객들이 아, 여름에 조금 더 편하게 쉴 수 있고 또 눈으로 보면서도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위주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공예관 입주작가 이십여 명이 공예의 계절이라는 주제로 계절별 특성에 맞는 대표작을 선보이는 순회전이 연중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선한 느낌이 있는 섬유 소재와 반짝이는 유리공예를 같이 선보이면서 다양한 공예 작품을 좀 만나보실 수 있도록 이번 전시는 준비되었습니다.
청주시립미술관에서는 무한하고도 눈부신 우주를 누비는 듯한 미디어 아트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주를 유영하듯 움직이면 동작이 공명주파수로 인지돼 외벽에 새로운 레이저 빛으로 나타납니다. 나의 궤적이 마치 별과 행성, 천체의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듯이 작품에 녹아듭니다.
아, 내 아이의 사소한 움직임이 어떤 큰, 큰 영향을 주고 하나의 예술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조금 어, 경험하는 전시였으면 좋겠습니다.
찌는 듯한 무더위와 일상의 시름을 누그러뜨리는 전시가 관람객들에게 문화적인 청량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